서울에 이렇게 특별한 도서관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꼭 한번 가봐야 할 서울의 도서관 5곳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. 참고하셔서 책과 함께 감성 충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는 정독도서관입니다. 벚꽃 명소로 유명한 곳인데요. 봄이 되면 도서관 앞에 분홍빛으로 물들어서 정말 아름다워요. 조용한 분위기 속에서 독서도 하고 벚꽃길을 걸으며 힐링도 해보세요. 두 번째는 서울책보고입니다. 서울 최대 규모의 중고 서점형 도서관인데요. 천장까지 빼곡한 책장 속에서 보물 같은 책을 발견할 수 있어요. 희귀 도서부터 저렴한 중고책까지 다양한 책을 만날 수 있는 곳입니다. 세 번째는 코엑스 별마당 도서관입니다. 데이트 명소로 유명한 곳인데요. 13m 높이의 압도적인 책장하고 감각적인 공간이 인상적이에요. 책을 읽지 않더라도 그냥 방문만으로도 감성이 차오르는 곳입니다. 네 번째는 청운문학도서관입니다. 숲속의 한옥 도서관인데 자연과 어우러진 공간이에요. 한옥 창가에 앉아서 여유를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해요. 다섯 번째는 국회 도서관입니다. 국회 안에 있는 이 도서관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요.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고 방대한 자료와 조용한 분위기가 정말 좋아요. 서울의 숨은 보석 같은 도서관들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.